안녕하세요. 컴퓨터를 사용하면서 꼭 필요한 모니터, 사용하는 프로그램이나 용도에 따라 다양한 스펙, 크기의 제품이 있습니다. 고사양일수록 가격이 상당히 높아지는데요. 일반적인 사용이라면 굳이 고가의 제품을 사용할 필요는 없겠죠. 간단한 게임을 즐기거나 업무용으로 사용한다면 십만 원대도 충분히 매력적인 제품들이 많이 있습니다. 단 비슷한 가격대라고 성능이 같지는 않지요. 그러니 정해진 예산 내에서 최상의 모델을 찾는 게 중요한데요. 초보자라면 모니터에 대해 잘 모른다면 가격만 보고 선택하기엔 한계가 있습니다. 직접 보고 선택하면 좋겠지만 쉽지 않아요. 그럴 땐 제조사, 즉 브랜드를 보고 선택하면 어느 정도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특히 세계적인 가전 브랜드이자 모니터, 티비를 제조하는 LG 제품이라면 더할 나위 없겠죠. 오늘은 업무용, 개인용 등 다방면으로 활용하기 좋은 기본기가 탄탄한 LG 모니터 이십사 엠알 사백 모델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바로 이 제품이죠. 네, 올해 십이월에 출시된 따끈따끈한 신상으로 이십사 인치 크기와 풀에이치디 해상도를 지원하는 제품입니다. IPS 패널 탑재로 보는 각도에 관계없이 동일한 화면을 만나볼 수 있으며 백 헤르츠 주사율과 에이엠디 프리싱크 지원으로 게임용으로 활용하기에도 안성맞춤입니다. 영상을 제작하는 현재 다나와 최저가 약 십사만 원대로 부담이 없이 만나볼 수 있는 모니터인데요. 지금부터 자세히 만나보겠습니다. 구성품부터 만나볼까요? 이 모니터 본체와 스탠드, 전원 어댑터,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입니다. 이 전원 어댑터는 좀 플러그 형식으로 바꿔줬으면 좋겠는데 이 LG 모델이 항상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것 같아서 조금 개인적으로는 조금 아쉽네요. 이 스탠드는 조립을 직접 해주셔야 됩니다. 이 원터치 방식으로 스탠드를 연결 후 받침대 나사를 손으로 조여주면 되는 간편한 방식이라 참 마음에 들었습니다. 별도의 공구가 없어도 되니까 그냥 택배 받자마자 바로 조립하시면 되겠습니다. 모니터는 틸트 마이너스 오 도에서 이십 도 조절만 가능하며 swivel, 회전은 불가합니다. 기본 세팅으로도 대부분 불편 없이 뭐 사용할 수 있어요. 만약 각도 변경이 필요하신 분들이라면 이 모니터 후면에 VESA hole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모니터 arm을 구비해서 함께 사용하시면 원하는 각도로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블랙 색상의 심플함과 슬림한 디자인이며 삼면 슬림 베젤을 적용하여 화면이 더욱 커 보이는 효과를 줍니다. 모니터 연결 단자는 전원 어댑터, 에이치디엠아이, D-sub, 헤드폰 단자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최근에 디피 단자 사용이 늘고 있는데 지원하지 않는 게 조금은 아쉽네요.
최근에 출시되는 모니터에서는 이 D-sub 단자가 사라지고 있는데요. 일반적인 가정은 많이 사용하지 않지만 이 씨씨티비나 회사에서 사용하는 시스템 장비 같은 경우는 D-sub만 지원하는 경우도 종종 있어요. 그런 제품들은 어쩔 수 없이 구형 모니터를 사용해야 됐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린 모니터는 이 D-sub 단자를 지원하니까 이제 구닥다리, 이제 구형 모니터는 보내주시고 이 신형으로 사용하셔도 좋겠네요. 이 부분은 장점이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이 디스플레이는 십육 대 구 비율의 FHD 해상도를 지원합니다. 천사백 대 일 명암비 지원, sRGB 구십구 퍼센트 지원, 이 비슷한 가격대 제품들과 비교했을 때 우수합니다. 이 sRGB 구십구 퍼센트 색재현율을 사진이나 영상 편집에도 부족함 없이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IPS 패널을 탑재하여 백칠십팔 도 광시야각을 지원합니다. 이 어느 각도에서 보더라도 동일한 색상의 콘텐츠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 삼면 슬림 베젤을 통해 높은 몰입감과 화면이 더욱 커 보이는 효과도 볼 수 있고요. 이 모니터의 가장 큰 강점은 주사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주사율은 초당 표시할 수 있는 화면의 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수치가 높을수록 같은 시간 동안 더 많은 화면을 표시해 주어 같은 콘텐츠를 보아도 더욱 부드럽고 자연스러운 화면으로 만나볼 수 있는 거죠. 일반적인 모니터의 경우 초당 육십 프레임을 표시해주는 육십 헤르츠인데요. 이 오늘 소개해드리는 제품은 이보다 월등히 높은 초당 백 프레임을 보여주는 백 헤르츠 주사율을 지원합니다. 에프피에스 게임을 하다 보면 적을 먼저 발견하는 게 중요하잖아요. 주사율이 높을수록 미세하게 더 빨리 적을 발견할 수 있으니까 승리 확률도 더욱 높아지겠죠. 주사율에 따른 차이를 보여드리기 위해 유에프오 테스트를 준비했습니다. 이 유에프오가 움직이는 모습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주사율에 따라 얼마나 큰 차이가 났는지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주사율이 높을수록 컴퓨터 화면 전환도 더욱더 부드러워지고 게임, 영상도 더욱 부드러운 화면을 만나볼 수 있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에이엠디 FreeSync 지원으로 게임 중에 발생할 수 있는 화면 찢어짐, 버벅거림 현상을 줄여주어 보다 부드럽고 매끄러운 게임 화면을 만나보실 수도 있습니다. 다크 맵 모드도 탑재되어서 어두운 화면에서 명암비를 높여 색감 차이를 만들어주는데요. 적을 보다 쉽고 빠르게 찾을 수 있으니까 에프피에스 게임을 즐겨하시는 분들에게 어울리는 기능인 것 같네요. 모니터 조작은 후면에 있는 오에스디 버튼으로 조작할 수 있습니다. 모니터 뒷면에 있는 오에스디 버튼은 평소에 조작하기 불편할 수 있어요. LG 모니터의 매력이죠. LG On-Screen Control 소프트웨어를 사용하면 직접 버튼을 누르지 않고도 마우스 클릭만으로 쉽고 편리하게 모니터 조작이 가능하니까 LG 모니터 사용자라면 꼭 설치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업무용으로 사용할 때는 눈의 피로를 낮추는 게 중요한데요. 색온도와 밝기를 조정하여 눈을 편안하게 해주는 리더 모드가 탑재되어 있어요. 문서 작업 시에는 일반 설정으로도 충분히 가능하지만 장시간 작업한다면 리더 모드를 사용해 보시는 것도 추천드리고 싶네요. 뿐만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깜빡임을 줄여 눈을 편안하게 해주는 플리커 세이프 기능도 적용되어 있어요. 사용 전력은 어떨까요? 이 최저 밝기에서는 칠 와트, 오십 퍼센트 밝기에서는 십사 와트, 최고 밝기에서는 약 이십 와트로 전기 사용량은 상당히 낮았고요. 대기 상태에서는 영 와트로 전력 사용량도 거의 없으니까 전기료 부담 없이 사용하실 수 있는 모델입니다. LG 모니터 이십사 엠알 사백을 만나보았습니다. 십만 원대 가격임에도 불구하고 IPS 광시야각 지원, sRGB 구십구 퍼센트, 백 헤르츠 고주사율까지 지원하는 매력적인 신상 모니터였습니다. 고사양 모니터와 비교하면 다소 부족해 보일 수는 있겠지만 이 사무용, 영화 감상용, 게임용으로 충분히 매력적인 제품이었던 것 같습니다. 탄탄한 성능과 매력적인 가격, 이 가성비 모니터 찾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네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